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12월 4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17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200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혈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정부가 없는 상태를 무정부 상태라고 합니다. 정부가 없으면, 통치하는 자가 없으면 좋을 것 같지만 정부가 없으면 세상은 무법천지가 되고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사람들이 율법을 모르고 살면 어떻게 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율법이 실종되면 무법자들의 세상이 되고 선량하고 약한 사람들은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6절의 말씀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것은 결코 좋은 일이 아닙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어머니의 은 1100을 훔쳤습니다. 어머니는 잃어버린 돈을 찾기 위해 많은 수고를 하다가 급기야는 훔친 사람을 저주하고 찾는 것을 포기하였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아들이 어머니의 잃어버린 돈을 돌려드리며 실토를 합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한다고 하며 은 1100을 가지고 은장색에게 가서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미가야의 집에 신당이 있었는데 그곳에 신상을 에봇과 드라빔과 함께 모셨습니다. 그리고 아들 중에 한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웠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은 우상인 신상을 만드는 것을 혐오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정하신 레위 자손들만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7절 말씀을 보시면 때마침 레위 청년 한 사람이 미가의 집을 방문하였습니다. 이 청년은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는 방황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미가는 그에게 자기 집에 거주하며 신당의 제사장이 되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 대가로 해마다 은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겠다고 제안합니다. 매년 사례를 해주고 숙식을 제공해 주겠다라는 말에 레위 청년은 미가의 집 제사장이 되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러자 미가는 레위 청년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만족해합니다. 13절 말씀을 보시면 그가 얼마나 기뻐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실 줄을 아노라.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 구절은 6절입니다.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실종되었고 가르치는 자도 배우려는 자도 없었습니다. 신당에 신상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을 미신처럼 섬기며 레위 사람들이 제사장이 되어야 한다는 부분적인 지식을 가지고 제사장을 삼아 복을 빌고 복을 받을 줄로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어떻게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명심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과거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예수님을 가장 능력이 많으신 분으로, 복을 주시는 분으로 알고 미신처럼 믿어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를 잘 믿으면 무병장수하고 3년 안에 집 사고 부자 되고 자녀들이 출세한다고 믿었습니다. 예전에 어느 교회에서 사역할 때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난 후에 말씀 뽑기를 하였습니다. 어떤 성도님이 말씀을 뽑았는데 하필 십자가의 도를 설명하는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성도님은 이 말씀이 부담이 되었는지 혹은 속된 말로 재수가 없다고 생각했는지 교역자에게 양해를 구하고 말씀을 다시 뽑으셨습니다. 정확하지는 않지만 제 기억으로 축복의 말씀을 뽑으려고 몇 번을 다시 뽑으셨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오늘날도 얼마든지 미가처럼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제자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는 싫고 축복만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만을 받고 싶어 합니다. 주님께 드리는 헌신과 충성도 은혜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오로지 축복을 받기 위해 대가를 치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신앙을 통틀어서 기복신앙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신앙이 이런 신앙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신앙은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신앙이지 먹을 것을 얻기 위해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무리의 신앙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엉터리 신앙인인 미가나 레위 사람처럼 되지 마시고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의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인 것을 항상 명심하시고 우리 주님이 걸어가셨던 십자가의 길 기쁨으로 따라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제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게 하소서. 선교사님은 필리핀의 정성호, 김선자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잉어야우 교회와 임마누엘 교회가 믿음 위에 더욱 굳건히 세워지도록 사랑의 쌀 나누기 행사로 연약한 교회마다 위로와 사랑으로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지진, 태풍, 화산 등의 재해와 각종 사고로부터 보호해 주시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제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기복신앙을 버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필리핀의 우리 정성호 김선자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잉어야우 교회와 임마누엘 교회가 믿음 위에 더욱 굳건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쌀 나누기 행사로 연약한 교회마다 위로와 사랑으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지진, 태풍, 화산 등의 재해와 각종 사고로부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사사시대에 무법천지였던 그 시대에 엉망으로 엉터리로 신앙하는 미가와 레위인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섬기고 또한 레위인에게 대가를 주고서 그를 자기 집의 신당의 제사장으로 삼으려고 했던 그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오늘날 우리도 내 만족을 위해서 아무렇게나 그렇게 신앙생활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그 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필리핀의 우리 정성호, 김선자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잉어야우 교회와 임마누엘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사랑의 쌀 나누기 행사를 통해서 많은 교회들이 굳건하게 세워지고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필리핀의 지진, 태풍, 화산과 같은 자연재해가 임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힘겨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한가람교회 모든 성도님들 지켜주시고 내일 주일을 잘 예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